성경, 의무 말고 이기적으로 읽으세요. 당신을 위한 3가지 황금 선물. 성경, 읽어야 하는 건 알지만 왜 나에게 당장 필요할까요? 1. 나만 모르는 실수를 미리 막아준다. 모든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말합니다. 숨겨진 위험을 알려주고 잘못된 습관을 지적하여 내가 겪을 손해를 막아줍니다. 2. 망가진 나의 인격을 완벽하게 수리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약속합니다. 3. 불확실한 미래를 홀로 걷지 않게 한다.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걸음을 비춰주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인생 내비게이션을 얻게 됩니다.